전도 시상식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7주간의 추수 전도 운동을 했는데 결과를 말씀드리면은 1등은 우리 김경희 집사님이십니다. 그래서 7명. 예. 2등은 축구팀 전체를 데려온 최수빈 집사님입니다. 한 번에 그냥 2등으로 등극하셨어요. 예. 6명입니다. 3등은 표현영 권사님 3분. 예. 그다음에 주일학교는 따로 시상하는데 강민준 어린이가 4명, 박시온 어린이가 4명, 정하린 어린이가, 정하린 학생이죠, 여기는. 시온이도 학생이죠. 예. <laughs> 1명. 예, 이렇게 해서 거기 주일학교에서 시상할 거고요. 특별히 1등, 이번에 당회에서는 그냥 상금으로 드리자. 예, 그래서 상품권 이런 거 말고 상금으로 드리자. 그래서 다음번에 자극을 받을 수 있게. <laughs> 그래서 특별히 1등 상금은 우리 백송회관에서 후원하셨습니다. 우리 백장로님께서 30만 원. 예. 우리 김경희 집사님 나오세요. 예. 또 한 통 내라고 그러시면 안 됩니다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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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사하시죠. 최수민 집사님. 예. 다음에도 축구팀 다 데려올 거죠? 예. 10만 원입니다. 저 교회에서 준비했습니다. 10만 원. 예, 전도 3등 표현영 권사님 5만 원입니다. 예. 우리 교회는 한 번만 데려오기만 해도 이렇게 수지 맞습니다. 예.